오늘은 매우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벌어지는 일, 이 시나리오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시나리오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반도에 전쟁이 발발한다며 이는 단순히 남북한만의 문제를 넘어 전 세계를 격변의 소용돌이에 빠뜨릴 수 있는 중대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결과들을 하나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직면하게 될 것은 막대한 인명피해입니다. 한국국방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전쟁 발발 구십 일 내 남북한의 전투병력 사상자만 이백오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민간인 사망자 수는 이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의 위험이 매우 심각합니다. 서울과 경기도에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절반인 약 이천육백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대부분이 북한 장거리 포병의 사정권 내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북한의 장거리포 오천여 문은 시간당 오십만 발의 포격이 가능합니다. 이는 상상을 초월하는 화력입니다. 여기에 더해 대규모 난민 사태가 예상됩니다. 유엔 난민기구는 최소 이백만 명의 난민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는 시리아 내전에 이어 이십일 세기 최대 규모의 난민 사태가 될 수 있습니다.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인 한국에서의 전쟁은 글로벌 경제에 막대한 타격을 줄 것입니다. 미국 랜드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전쟁 첫해 전 세계 경제 손실액은 약 오천오백이십오조 원, 달러로는 사조 칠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경제 손실의 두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특히 동아시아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중국의 지디피는 약 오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측되며 일본 역시 심각한 경제적 손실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한중일 삼 국의 연간 무역 규모 칠천이백억 달러의 교역이 중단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한국은 세계 경제의 핵심 공급자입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에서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을 주목해야 합니다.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육십 퍼센트, 첨단 반도체 파운드리의 십칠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한국의 생산 중단은 전 세계 전자제품 생산의 삼십육 퍼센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세계 일 위 조선 강국으로서 글로벌 선박 건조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한국의 조선 산업 마비는 세계 해상 물류에 심각한 혼란을 가져올 것입니다. 한반도 전쟁은 동아시아의 세력 균형을 근본적으로 흔들 것입니다. 미국 국방부는 이 지역에서의 충돌이 미중 간 직접적인 군사 대결로 이어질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재무장화도 가속화될 것입니다. 지디피 일 퍼센트 수준인 일본의 국방비는 이, 삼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이 차 대전 이후 유지해온 일본의 평화헌법 체제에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러시아 역시 이 혼란을 자국의 영향력 확대 기회로 활용하려 할 것입니다. 가장 두려운 시나리오는 핵무기 사용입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북한이 약 팔십에서 구십 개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미국 과학자협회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서울에 이십 킬로톤 규모의 핵폭탄이 터진다면 즉시 이십만 명이 사망하고 육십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방사능 오염으로 인한 장기적 피해는 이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과 남북한 모두의 전쟁 회피 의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위험성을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쟁의 참혹한 결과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평화의 가치를 재확인하게 됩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단순히 남북한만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의 안정과 번영을 위한 필수 조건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이 모든 이야기가 영원히 가상의 시나리오로 남기를 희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